할렐루야. 사랑의 주님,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를 맞이하여 교회 나와 예배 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새해를 맞이하여 새해 소망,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지만 올 한 해는 온전히 하나님께 붙들려 말씀을 사모하며 교회를 위해, 가정을 위해, 주님 나라를 위해, 영혼 구원을 위해 힘쓰는 한 해가 되길 소망합니다. 기름 한 병의 기적처럼 <clears throat> 작은 믿음이 큰 기적을 이루듯 말씀에 순종하며 성경을 일독할 수 있는 값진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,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. 세상의 모든 염려, 걱정, 근심 주님께 다 맡깁니다. 질병, 경제적 어려움, 인간관계, 가난, 저주, 세상의 어지러움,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며, 주시옵시며 우리의 큰 울타리가 되어 어렵고 힘듦, 힘듦들이 다 회복되어 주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기도합니다. 단위에 세우신 담임 목사님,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사랑과 행복이 흘러 넘치게 하시며 말씀 증거하실 때 성령 기름 부어주셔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시며 저희 교회 지체들 서로 사랑하며 힘들 때 힘이 되어주고 기도해주고 기쁨도 서로 나누는 가족 같은 은광교회, 비온 뒤 땅이 굳어지듯 한 사람 한 사람 올곧게 성장시켜 주옵시며 각자의 사명 이곳에 보내어준, 보내어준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줄 믿습니다. 우리의 마음으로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움직여지는 올 한 해가 되길 소망하며 한 영혼이 천하보다는 귀하다는 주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